애플에서 가장 저렴하고 작은 그런데 미친 사용도를 가진 제품 아십니까? 테크 소식 알려줄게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리뷰 빠밤, 바로 에어태그라는 제품인데요. 이번에 나의 찾기라는 기능이 6년 만에 사용이 가능하게 되면서 이제야 제 기능을 찾은 제품이죠. 이전에 에어팟을 나의 찾기로 찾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그 나의 찾기 기능만을 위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고요. 그래서 저는 해외에 가져갈 때 주로 사용을 했고 이름을 캐리어로 지정을 해두었습니다. 항공사들이 짐을 잃어버리면 이거로 짐을 찾는데 도움이 더 된다고 하죠. 찾을 때는 이렇게 사운드 또는 찾기 버튼으로 이 제품이 담긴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소지하고 있다가 제품과 나의 위치가 멀어지면 알림으로 알려주고요. 때문에 여행지에서 짐 속에 두기 좋은 제품이죠. 그리고 물품 위치 공유를 다른 사람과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쯤 있으면 좋은데 주로 사용도는 잃어버릴 것 같은 물품의 장착, 추천 액세서리로는 지갑에 넣는 얇은 형태의 케이스, 우리나라처럼 노트북은 안 훔쳐가도 자전거는 훔쳐가는 나라에서 필요한 자전거 케이스, 그리고 강아지 또는 고양이 목줄에 다는 호환 제품들. 보통은 이렇게 키링 형태의 케이스로 가방에 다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, 근데 이거 귀엽지 않나요?